것 같은데 지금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도 되려나?
지금 현재 어, 뭔 브롤로 하지?
방송 켰나요?
예.
진짜 아무 brawler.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심판을 볼 캐스터 해설위원
아, 근데 심판님!
토토이라고 합니다.
이나까?
네.
심판님! 이거 진짜 아무 brawler만 써도 돼요?
네, 상관없습니다.
어, 어, 뭐하지?
소리 꺼도 되나요?
소리 무조건 꺼야 합니다. brawler 이름을 듣, brawler 소리를 듣고 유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얘를, 얘를 할까?
저는 그래도
아니면 얘를 할까?
저는 심판이기 때문에 brawler를 봐도 되죠. 하지만 방해는 되지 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 아, 얘를 할까? 아, 고민된다.
현재 맵은 바운티 일 대 일 맵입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아, 잠깐만.
네, 저희가 직접 만든 맵이긴 한데, 제가 직접 만든 맵이긴 한데요. 그런데 여기서는 저격수들이 좀 유리하죠.
아, 얘, 아, 얘 사거리 좋은데? 얘로 가야겠다.
아, 현재 얘가 나왔습니다. 예, 우, 근데 저희가 막 엄청나게 심하게 잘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세팅하는 거를 보고 뭐라 하지 마세요.
해주세요, 빨리.
세팅은 저희 알바입니다.
자, 미소.
어, 미, 어, 미플이야. 저거 나도 하려고 했는데.
메이플
시도를 해봤다가 얘는 아닌 것 같았어요. 너 파이퍼, 너 파이퍼 할 것 같았는데.
오늘 멍, 멍, 오늘 여기 파이프 없어.
여, 여기에 파이프 없어.
아, 제가 파이퍼가 없구나. 파이퍼를 못하는 거였구나.
네, 현재 멍꿀씨가 게임 시간을 다 써서 제 걸로 하고 있습니다. 저 정말 착하죠?
아, 까비.
피해버리고?
이걸 벽으로 써, 그러면.
저걸
네, 제, 아! 벽 가젯 갖고 왔는데 보니가 잡았습니다. 네, 현재 결승전이라고 생각하고 하세요. 월드 파이널 결승전이라.
My time, I live.
네, 현재 결승전.
샷, 샷 또.
아, 맞췄어요. 또 맞췄어요. 또 맞췄어요. 또 맞춥니다.
와,
아, 무빙 좋았어요.
샷.
보니, 아, 보니 아깝습니다.
예측샷 까비. 그것도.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아, 피해구나. 잠깐만.
이게 미플 선수가 잘, 조금 더 많이 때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궁 나왔습니다. 여기서 미플의 궁은 쓸모가 없죠.
응? 아!
아, 이거를 쓰네요. 아, 이 조합을 만들었다.
근데 그냥 저를, 근데 그냥 저를 가지고 나서 하는 것도 좋지 않아?
맞네.
위, 빵, 둥, 빠드랑 드랑.
날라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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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네, 현재 보니 선, 현재 원틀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부릉 부릉.
빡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뾰뾰뾰.
네, 현재 입브금을 넣으면서 여유롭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하.
현재.
뻥!
와, 아주 강하게.
뻥!
와, 한 대 한 대가 너무 세요, 보니.
뻥! 어, 이게 안 죽어?
아, 보니 선수 아주 강한데요. 이십 초 남았습니다. 네.
어우, 데미지만.
어, 가두려고 했는데 실패했거든요.
깔끔하게 데미지만. 뭐야, 저럴 거면 궁을 왜 쓰-,
과연 설마 궁으로 날아가나요? 날아가나요?
아, 몰라. 그냥 날아가. 어, 사거리 다 쓰고.
아, 또 잡았습니다.
괜찮아, 두 판 남아있어.
육, 오, 사, 삼, 이, 일.
음, 생나 사거리야.
아, 지금 놀렸어요.
아니, 그냥 핀 쓴 거사 역다봉도 아니고.
아니, 그 전에 방향키가. 자, 이번에 두 번째 라운드 갑니다.
무려 나는 캐릭터라는 것을 바꿀 것이다.
와, 캐릭터를 바꾼다니 겁나게 고수인데요.
어, 얘가 좋을 것 같다. 잠깐만, 얘 스킨 있나? 얘 스킨 있으면 스킨 깨야지. 아, 이거 있다. <laughs> 와, 이거 있다. 음, 아, 이거다.
네.
이거다. 이거다. 어, 당연히 이거지.
이걸 간다고, 여기서?
와!
자, 바로 갑니다. 맥스 대 진의 대결입니다.
오, 둘 다 신하네?
왜냐면 견제가, 지는 견제가 가능하거든.
저는
하지만 맥스는 궁극기로 라인을 한 번에 밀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똥 쌀 거예요. 사상, 사상.
예, 현재 저는 맥스를 잠금 해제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 맥스가 지금 맥스가 저번에 월드 파이널 전에서 그 어, 월파 보는데 월파에서 맥스가 지티 맥스로 엄청난 활약을 한번 했었죠.
사상, 사상. 삐우. 너 월파도 보냐? 나는 안 보는데.
네, 그래서 맥스가 대회에서 한번 떡상을 했었는데, 네, 일단은 파란별은 원툴 원툴 선수가 먹은 상태입니다.
이거 그냥
여기서 원툴이 이긴다면 일 대 일은 여기서 종료, 결승전은 여기서 종료가 됩니다. 바라바라밤 빠. 솔직히 이번 판에 지면은 진짜 유튜브 각이긴 하거든요. 사거리가 진이 너무 넓어요.
아이,
사거리가.
지, 이거는 질 수밖에 없다. 안 써요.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하지만 이 대 일입니다. 하지만 이 대 일이에요. 일 점 차이.
가지는 안 써요.
진 궁극기로 끌어당겨요. 아, 가젯으로 밀쳐내기. 아, 가젯으로 그걸 또 피했어요. 맥스 궁극기로 다가갑니다. 잡았어요. 사 대 이. 네, 현재 사 대 이 상태인데요. 과연.
아, 사 대 이야?
음.
파란별 때문에
아, 잠깐만, 스파를 잘못 가져왔다.
아, 세팅을 잘못 갖고 왔네요. 이게
들어가서 삐비뿅 삐비뿅 삐비뿅.
라인이 확실히 맥스 쪽에서 좀 밀리긴 하지만 궁이 한 번 차면 라인을 완전히 밀어버릴 수 있거든요. 가젯으로 궁 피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궁을 날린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이 저는 가지 또 날렸어요.
거의 날린 거죠. 날린 거다.
이왕이면.
아, 잡히나요? 잡혔습니다. 네, 오 대 사, 일 점 차이에요.
견제만 하자, 견제만.
견제만 하고 있어요.
내가 팍 들어간다면 어떨 건데? 내가 팍 들어간다. 궁 쓰고 돌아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You out.
아, 이렇게 되면 칠 대 오인데요.
아,
여기서 설마 끝나나요? 삼, 하이퍼 차지! 이렇게 일 대 일이 종료됩니다.
아,
원툴의 대승리로.
와우.
한 판 더 하고 싶은데 이거.
한 번 더 합시다.
한번 차라리 오 판 삼 선으로 합시다.
아, 네. 자, 저 이 승 있죠?
네.
나 진짜 빡김 가도 됨?
응.
어? 그래, 뭐.
이때까지 빡겜을 안 했다고 하는 원투씨.
어, 그래, 뭐. 니 맘대로 해.
멍꿀씨.
음.
가면 이걸로 가야지 뭐.
야, 살짝 봐줘.
살짝 봐주라고? 봐주지 마.
야, 봐주지 말래, 봐주지 말래. 빡게마리, 빡게마리.
아, 그래?
응.
빡김 가봐.
음.
돌진 캐릭터만 아니면 돼.
이 얘가 지금 현재 제일 잘 쓰는 개가 있거든요.
어, 걔는 굳이 안 쓰고 싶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걔네들은 굳이 안 쓰고 싶.
야, 설마.
아니야. 음, 사거리.
알려주는 거 아니지?
아니거든. 약간? 어? 이거 상관없긴 해. 아무거나 다 상관없긴 한데.
아, 근데 얘는 체력이 안 돼.
멍구씨 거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이걸 한다고?
들렸어요. 바꿔요.
아, 죄송합니다.
팽이라는 걸 알았어요.
어? 이거 가나요? 설마 이거 가면은 빨리 끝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난 이게 더 좋다고 해.
잠깐만, 잠깐만. 일단 취소해봐.
오케이.
자, 몽구씨는 과연 어떤 brawler일지?
나니?
나니!
저는
나니 대 때리의 대결입니다.
로봇,
오케이, 나이스. 탱커, 탱커 일 티어 가져왔는데.
로봇, 앙로보티.
그런데 또 원툴씨가 이게 고수거든요.
비, 비,
잘 하거든요, 원툴씨도.
사천 대면 못 이기는데.
피해 기어 아니면 뭐 피해 기어 갖고 온 것 같은데.
그런가?
피해기어 아닙니다. 피해기어는 그거, 그거 피 없을 때 터지는 거예요.
음.
할만, 할만 피해 몇 퍼센트가, 몇 퍼센트가 쌓였을 때 까있는, 발동되는 건지 모르죠? 네, 발동되었고.
네, 좀 있으면 궁이 찹니다. 궁 찼거든요.
가서, 따다당, 가서,
어, 근데 다가가면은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을 텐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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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타닥. 와, 이건 안 죽어. 둘 다. 오, 슬로우.
어! 죽었어요! 네. 삼 대 영입니다. 삼 대 영.
응. 아니야, 이러면 괜찮아. 공?
난이 궁극기 썼거든요. 궁소리입니다.
소리가 다 들려.
어, 텔레포트를 갖고 왔다.
빠바방, 따다당, 빵빵, 빵빵.
어!
아, 이건 망했다.
잡혔어요. 아, 데미지가 조금 부족하다.
지금, 지금 원툴 선수 데미지가 조금씩 부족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는 그냥 뭐 궁으로 잡아야겠다. 계속 일반 공격으로 견제를 하면 피가 안 차거든.
네.
계속 견제를 하면 피가 어차피 안 차거든.
하차공 찼습니다, 현재.
치워버리고. 음. 가서 따당 오!
하차공 가나요?
따당 따당.
잡나요? 잡았습니다. 아, 근데도 지금 사 대 오예요. 사 대 오.
아니야 아니야. 사 대 오는 무슨. 응?
봐봐, 진짜 봐봐.
알아. 사 대 오는 무슨. 시간만 시간만 벌자. 삐용 삐용.
아, 파란별 갖고 있어서 그렇구나.
I E O I.
하차궁, 하차궁! 하이퍼 차징 궁극기 나왔어요. 잡았습니다. 육 대 오. 육 대 오. 궁 나왔거든요. 텔레포트! 삼 대 영 끝났습니다.
아, 좋은 경기였습니다. 인사하세요. 악수 한 번만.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자, 어, 이거는 페어플레이에 위반하는 건데.
어. 자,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너무
아.
일 대 일은 여기서 끝내고요.
너무 어떡하라는 거야?
끊소, 끊어봅시다.
저 박수치고 악수하려고 했는데 너무 어떡하라는 거야?
아이, 아이, 이제, 아이, 농담이, 농담인데, 농담도
안 해, 씨.
원바!
못하겠네. 원, 원, 원바.